오늘 본문 말씀은 영혼이 살 길. 3절에 보면은 너희 영혼이 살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영혼과 흙에서 취한 육신으로 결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육신은 흙에서 취해서 이 현실 세상을 사는 동안 잠깐 필요한 것이고, 영혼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가 영원히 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육신이 잘 되기보다 영혼이 살고 영혼이 잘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요한 3서 2절부터 보면 사랑하는 자여 뭐라고 했습니까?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구하노라. 성경 창세기 1장 1절에서부터 요한계시록 22장 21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면은 육신이 잘 되기를 원하노라 하는 말씀은 한 구절도 없어요. 왜냐? 육신은 흙에서 취해서 이 현실 세상을 사는 동안 잠깐 필요한 것뿐이다. 그러나 영혼은 누구 형상대로 창조되었다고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 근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영혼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범죄함으로 인하여 죄값은 사망이라 죽게 되었습니다. 영혼은 비물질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혼이 죽는다 하여도 썩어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영혼이 죽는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단절 상태. 영혼은 있지만 하나님과는 단절돼 가지고 이제 흑암의 생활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영혼이 하나님과 단절되니까 그거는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다 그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무 가지가 있는데 그 뿌리로부터 단절됐어요. 나무 가지가 어느 정도는 붙어 있어요. 뿌리로부터 양분이 단절돼도. 여기 뒤에 우리 여기 저 옆에 모과나무.
모과나무도 가지 제법 이렇게 이만큼 이렇게 컸는데 동서남북으로 가지가 났는데 한쪽은 그냥 그대로 말라서 비틀어졌는데 그래도 계속 있어가지고 보기가 흉해서 제가 잘랐어요. 그러니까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영적 생명 영혼이 하나님과 단절되니까 그거는 무엇나 마찬가지다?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다 그거예요. 그 죽은 영혼, 죄값으로 죽은 영혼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도 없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도 없고 하나님의 저주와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고 또 육신의 생명이 끝이 나면은 영원한 지옥 불바다 형벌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영혼은 살아나야지 돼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인하여 즉시로 죽는다고 그랬는데 그때 육신은 아담과 하와가 죽지를 않았어요. 그럼 정령 죽으리라 했는데 그때 뭐가 죽었느냐? 뭐가 죽었다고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영적 생명 영혼이 죽었다. 그러므로 아담과 하와의 후손 모든 인류들은 그 아담의 영혼을 유전받아서 죽은 영혼으로 태어납니다. 무슨 영혼으로 태어나요? 죽은 영혼으로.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에서 영혼은 있지만 죽은 거나 마찬가지로 그런 흑암 가운데 영혼이 생존하게 된다 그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든지 영혼이 살아나야지 돼요. 뭐가 살아나야지 돼요? 영혼이. 그래서 영혼이 살아나서 영혼이 잘 돼야 그 사람이 영원한 축복을 받게 되고, 아무리 육신적으로 잘 됐다 할지라도 영혼이 살아나지 못하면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영혼이 사는 길, 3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어떤 것인가? 영혼이 사는 길, 작은 가지로 1번, 3절에 보면 1번으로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그랬어요. 뭘 기울여요? 귀를 기울이고.
귀를 기울이라는 것은 자기 영혼이 죽은 줄 알고 영혼이 살 길이 어떤 길인가 사모하는 마음으로 착하고 좋은 마음을 준비하라는 거예요. 단순히 귀를 기울이다. 귀만 기울여가지고 소리 듣고 뭐하게요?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앞에 단절된 영혼이 죽어있는 상태인 것을 알고 또 그 결과로 영원한 지옥 불바다 형벌을 받을 존재인 것을 알고 어떻게 하면 영혼이 살 수 있을까 사모하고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준비를 하라는 거예요. 그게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2번으로는 뭐라고 했습니까? 내게 나와, 하나님 앞에 나오라는 겁니다. 누구 앞에 나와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3번으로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들으라 그랬어요. 들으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로마서 10장에 보면은 또 뭐라고 하셨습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 말씀이니라. 그러니까 사람은 영혼과 육신으로 결합되어 있는데 영혼은 죽어 있다. 그 영혼이 살지 못하면 육신이 아무리 잘 돼도 영원한 저주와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영혼이 다시 살아나야 된다. 영혼이 살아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내 영혼이 살 길이 어떤 것인가 하고 사모하고 착하고 좋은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누구한테 찾아 나와라? 하나님께 찾아 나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앞에 찾아 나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마음문을 활짝 열고 착하고 좋은 마음 준비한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거예요. 여기 들으라도 단순히 귀로만 들으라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이들한테 학교 가서 선생님 말씀 잘 들어라. 그러면 선생님 말씀만 그냥 귀로 잘 들으라는 뜻이 아니에요. 잘 듣고 이해를 하고 그대로 해서 실력을 쌓아라. 그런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들으라. 그거는 단순히 귀만 열어서 들으라는 게 아니에요. 그 말씀을 착하고 좋은 마음 준비한 대로 받아가지고 그 말씀을 자기의 생명 양식으로 삼고 믿고 순종하라. 그러면 죽었던 영혼이 살아날 길이 열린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말씀을 들을까? 말씀의 내용, 두 번째 대지로. 말씀의 내용은 1번, 이 말씀은 영원한 언약이다. 100년 동안 필요하고 해지되고 또는 소멸되고 뭐 1000년 동안 효력이 있다가 그 다음엔 없어지고 그런 게 아니고 영원토록 변치 않는 약속이다 그거예요. 이 지금 하는 말씀은, 들어야 될 말씀은 영원히 살기 위해서 들어야 되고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받아서 믿어야 할 말씀은 영원한 언약. 천년 만년 이 지구가 끝이 나도 변치 않고 하늘나라에서 계속되는 영원한 언약의 말씀이다. 이번으로는 그 다음 말씀에 보면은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다 그랬어요. 누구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요? 다윗에게 허락한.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케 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혼이 살 길을 열어주시겠다 그거예요. 은혜니까 값없이 거저주시는 것입니다. 자, 우리 잘 아는 대로 마태복음 1장 1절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 1절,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 그것이 무엇을 뜻하는가? 마태복음 1장 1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세계라. 보세요. 아브라함에게도 약속하셨고 다윗에게도 확실하게 허락한 은혜, 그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케 해서 마태복음 1장 21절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가 탄생케 하셔가지고 이름을 예수라 하는데 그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뭐라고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영혼이 왜 죽었다고 그랬습니까? 죄값으로 죽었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죄값을 예수님이 다 담당해 주시고 해결해 주시니까 죄값으로 죽었던 영혼이 다시 살아나게 된다, 그거예요. 누가 죄값을 다 담당해 주시고 해결해 주시니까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어쩌다 보니까 이스라엘에 태어나셔가지고 그래가지고 돌을 닦아서 성자가 되고 예수님이 된 것이 아니고, 이사야 말씀은 예수님 탄생하시기 전 몇 년 전이죠? 약 800년 전 말씀이에요. 800년 전이면 까마득한 세월입니다. 지금부터 800년 전을 생각해 보라고요, 여러분들. 그러잖아요. 800년 전에 누구를 압니까? 다윗을 통해서는 예수님 탄생하시기 전 1000년 전, 아브라함을 통해서는 2000년 전, 에덴 동산에서는 4000년 전, 창세기 3장 15절에. 그래서 창세전부터 죄로 멸망받을 인생들, 영혼이 죽어서 영원한 지옥 형벌을 받을 인생들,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그들의 영혼을 살리시기 위한 길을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열어주셨다, 그거예요. 그 말씀을 들으라는 거예요, 그 말씀. 3번으로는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거로 세웠고 영혼을 살릴 증거로 세웠다는 거예요. 무엇을 살릴 증거로 세워요? 영혼을 살리는 증거, 예수님을. 자, 어째서 증거가 되는가? 고린도전서 15장, 신약 고린도전서 15장 282쪽점의 고린도전서 15장 20절 말씀부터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뭐라 했습니까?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사망, 육신의 사망, 영적 사망이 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죽은 자의 부활도 뭐다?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21절 다 같이요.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죄값을 지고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3일 만에 살아나심으로 죽었던 영혼이 살아날 수 있다는 증거를 보여주셨다 그거예요. 누가 죽었다가 살아나심으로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3일 만에 살아나심으로 너희도 죽은 영혼이 이렇게 살아날 수 있다는 증거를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들으라는 거예요. 그 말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준비해서 사모하며 하나님께 앞에 나와서 그 말씀을 들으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 죄값 때문에 죽으셨다? 내 죄값 때문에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고 살아나신 것은 무슨 증거다? 우리 역시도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날 수 있는 증거가 됐다, 증표가 됐다 그거예요. 그 다음에 4번으로는 만민의, 지금 오늘 55장 4절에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세우셨다. 누구를요? 예수님을. 만민을 죄를 사함받게 하고 영원한 천국 생명, 영원히 다시 살아나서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할 수 있는 인도자로 예수님을 세우셨고, 그래서 예수님이 또 요한복음 14장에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사죄받을 수 있고 영원히 살아나고 천국 복락을 누릴 수 있는 인도자로 예수님을 세우셨다는 거예요. 또 모든 인생들을 다스리시는 명령자로 세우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 말씀 앞에, 곧 하나님 말씀 앞에 예하고 굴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5번으로는 무슨 말씀을 들어야 되는가? 들은 말씀을 듣는 그 들은 말씀의 내용, 믿어야 할 내용을 지금 증거하는 거예요. 5번. 5절에 보면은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 달려올 것은 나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인함이니라. 구약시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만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라고 그래서 선민의식을 가지고 자기들만 구원받는다고 그랬는데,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 네가 알지 못하는 백성, 즉 이스라엘 외에 다른 민족, 다른 백성들도 예수님을 믿게 해서 영원히 살 수 있도록 해주시겠다 그거예요. 그것도 누가 그렇게 하신 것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그거예요. 5절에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만 잘난 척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도 특별히 선택해서 영원히 살아서 구원을 받도록 했지만은 너희가 지금 무시하는 이방 민족들, 너희가 알지 못하는 나라 족속들, 그들까지도 귀를 기울이고 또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 말씀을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받아서 믿도록 해가지고 그들의 영혼도 살려줄 것이다. 그것도 내가 하는 거다. 그래가지고 사도행전에 보면은 또 어떻게 했습니까? 베드로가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고넬료는 이탈리아에서 온 군대 백부장인데 고넬료가 타민족이라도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고 구제하고 경건한 생활하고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섬기고 그래가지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 상달이 됐어요. 그래가지고는 베드로에게 보내서 그 집을 온전히 구원하도록 영원히 살아서 천국 복락을 누리도록 그렇게 인도를 했습니다.
근데 그때 베드로가 환상을 보는데 막 그 보자기에 온갖 더러운 막 짐승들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막 보기도 싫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먹으라, 그게 먹으라. 아이고 이거 구약에 다 금한 것인데 어떻게 제가 먹습니까? 못 먹습니다. 하나님이 깨끗하다 하는 것을 네가 속되다고 욕되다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그 환상에서 깨어나고 보니까는 누가 왔어요? 고넬료가 보낸 종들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가가지고는 이방 사람 이탈리아 족속 그 고넬료를 예수님을 증거해가지고 영원히 살아나고 구원을 받도록 그렇게 하셨더라 그거예요. 그래서 구약시대 예수님 당시까지만 해도 유대인들 자기들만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들로 구원받을 줄 알고 의시되며 살아간 거예요. 그러나 이미 이사야 선지자 시대에 예수님을 통해서 누구도 영원히 살아날 것이다. 버림받았다고 생각되는 타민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지 못하는 다른 나라 족속들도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 다 예정하고 인도하셨더라 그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6번으로는 5절 끝에 보면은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그랬어요. 영원히 살아나게 해서 그걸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어서 죄사함 받고 죽었던 영혼이 살아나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가지고 천국 복락을 누리는데 단순히 천국 복락만 누리는 것이 아니고 더 찬란하고 영광스러운 복을 누리게 하신다는 거예요. 영화. 자, 로마서 8장을 보겠습니다. 신약 로마서 8장.
로마서 8장 30절입니다. 30절 다 같이요. 30절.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예정하신 믿음의 백성들 부르셔가지고 예수님을 믿게 해서 모든 죄를 사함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의롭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죽었던 영혼이 살아나서 의롭게 돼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들을 영원 천국 복락으로 인도하셔서 거기서 영화를 누리며 살게 하신다. 우리가 또 고린도 전서, 그러면 영화는 똑같이 다 누리는가? 아니고 고린도 전서 15장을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우리가 부활할 때나 천국에 갔을 때 어떻게 되겠는가? 영화를 누리는데 똑같은 영화인가? 자, 고린도전서 15장 39절 말씀부터입니다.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육체라고 해도 그 존귀함이 다 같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육체도 있다? 사람의 육체도 있고, 또 어떤 육체도 있다? 짐승의 육체도 있고. 사실 짐승이나 사람이나 새나 그 피, 세포, 조직, 심줄, 뭐 또 뼈, 그거 비슷해요. 그러나 그 중에 가장 존귀한 육체는 똑같은 육체라고 똑같은 게 아니고, 존귀한 육체는 누구다? 사람이다, 그거예요. 그런 것처럼 40절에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니 하늘에 속한 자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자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해의 영광도 다르며 달의 영광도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이와 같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이와 같고 천국에 가서 누리는 영화도 이와 같다는 거예요. 해처럼 눈부시게 찬란하게 영광스러운 영광을 누리는 그런 성도도 있고, 달처럼 또는 별처럼, 별 중에도 샛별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별 영광, 영화를 누리는 그런 성도도 있고, 보일 듯이 보일 듯이 보이지 않는 그런 영광 영화도 있더라 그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찬란한 영화 영광을 누리게 되는가? 이제 믿었으니까, 영혼이 살았으니까 그 다음에는 말씀을 순종하는 거예요. 말씀을 순종하는 대로 영화 영광이 커집니다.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